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저희가 시차 적응을 완벽하게 했어요. 어제 일곱 시부터 잤거든요. <laughs>
좀 춥다.
그러니까 이제 오늘만 <laughs> 날씨가 좋고 내일부터 약간 비가 올 것 같아서 코트를 한번 입어봤어요. 첼시를 가기 때문에. 첼시는 약간 잘 사는 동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말도 소곤소곤 해야 된대.
아, 진짜?
크게 말하는 사람이 없대. 조용조용히 얘기하자. <laughs> 여러분, 저희는 지금 노팅힐 가고 있어요. 포토벨로 마켓 가서 구경도 좀 하고 하려고 하는데, 근데 가는 길에 쇼핑을 좀... 오! 오! 아니 근데 나도 너무 놀래가지고 방금 택시랑 오토바이가 사고 났는데 다행히 많이 다치시진 않은 것 같아. 차가, 차는 이쪽으로, 아니 오토바이가 이쪽으로 오고 있었고 차가 여기서 와서 이제 우회전하는 거였어. 근데 이렇게 오토바이 들어왔는데 여기 딱 이렇게 부딪힌 거지. 앞에, 앞에랑.
음,
그래서 오토바이가 튕겨나갔어. 근데 다행히 많이 다치진 않았고, 근데 사람들이 다 도와주시더라고. 오토바이 세우는 거랑. 근데 좀 놀랬다.
그러니까.
어, 조심해야 됩니다. 강아지들도 놀래서 <laughs> 가만히 있어. 이제 두 분에서 원만한 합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.
<laughs> T예요?
아닌데 나 F인데? 어디까지 얘기해? 우리가 지금 맞아 포토벨로 마켓을 <laughs> 가고 있어요. 가는 게 쇼핑도 좀 하고. 그래서 저는 옷을 좀 많이 샀어요. 옷을 많이 사긴 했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찍으면 이제 어머님이 나를 사치서 <laughs> 쇼핑백도 들고 왔네.
한, 한 모델이야.
그거 가격 아끼려고. 영국의 브랜드가 코스가 있잖아요. 그래서 코스에서 그냥 기본 반팔 티셔츠랑 이런 거 조금 샀어요. 반팔 티 하나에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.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가 이번 주 일요일까지예요. 내일까지예요. 근데 내일은 쇼핑은 좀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쇼핑하는 날입니다.
갑자기?
음, 가시죠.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마지막 날이야. 자, 이 사진 알지? 여러분, 여기는 노팅힐에 있는 포토벨로 마켓이에요. 사람 엄청 많아요. 가시죠.
만 육천오백 원? 너무 비싸. 크다.
나 사?
얼만데?
이백이십구 파운드.
비싸긴 하다.
사십만 원.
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마켓도 큰데 사람도 엄청 많아요. 일찍 와야 돼. 로드가 다 마켓이 됐어. 엄청 커졌네. 틈새 주문했어. 독일 소세지 먹어볼까요?
좋아.
육 파운드.
육 파운드.
어, 육 파운드면은 비싸긴 하다. 만 원 정도 하겠네. 물티슈 준비하고 빵이 되게 엄청 엄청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거칠다, 빵이.
빵에다가 소세지랑 양파 끝.
어니언. 어, 끝. 터지면 안 돼. 양파 소중하거든. 진짜 짭짤하고 엄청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다.
와, 양파! 양파 다 흘리면 어떡해.
When all you people take a photo.
짠! 시나몬인데 이게 제일 그냥 유명하고 이거는 바나나 호두 walnut.
시나몬이야.
음. 달달해. 먹어봐. 뭐야? 이거 뭐야? 뭐지? 음, 음! 진짜 단짠의 조합이다. 바나나의 그런 달달한 맛이 있, 있는데 그 바나나 푸딩의 단맛을 잡아주는 게 짠맛인 거야.
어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짠맛도 있어, 여기?
응.
시나몬이 제일 잘 나간다고 했거든. 나는 이게 더 맛있어.
나도. 이거 추천. 바나나 walnut. 이렇게 다 해서 칠 점 오 파운드.
코가 진짜 한 십 층 뚫겠다. 어제 저희가 박물관 갔잖아요. 근데 갔는데 그, 그 조각들, 있는 조각들마다 다 코가 다 깨져 있는 거야.
<laughs> 작은 코는 안 다친다.
그리고 작은 코는 또 괜찮잖아.
그러니까.
다 코만 깨져 있어. 근데 여기 나와서 보니까 진짜 코 다치겠다, 사람들 맞지?
음, 힘들어요.
여기는 해로즈 백화점인데 밑에는 사람이 너무 많고 <laughs> 그래서 사람이 없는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는 이제 애기들 옷을 파네요. 근데 다 명품이야, 맞지? 브랜드도 그렇고 종류도 엄청 많은 것 같아. 샤넬 시계도 엄청 진열 많이 돼 있고.
내가 느낀 건 좀 다른데?
왜?
우리나라가 되게 많이 배려했다, 사람들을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엄청 복잡하긴 하잖아. 근데 복잡한데도 있을 거는 다 있어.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라든지 테이크아웃 카페라든지 아니면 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.
음... 맞아, 중간중간 의자도 있고 우리는 조금 쉬고 있어요. 여기. 여기는 뭔가 아기들 옷 갈아입는 곳 같은데. 딱 지나가는데 보이더라고. 앉을 수 있는 의자.
아 근데 진짜 이렇게라도 안 앉으면 없어.
우리가 그 자라 홈 갔었잖아.
음.
그거의 상위 버전인 거지. 지금 이 세트 하나가 천육백구십 파운드니까 이백팔십만 원.
이백팔십만 원?
여기 우리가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내려가 볼까? <laughs> 퍼니처인데도 다 브랜드야. 몰랐어. 디자이너 컬렉션.
드디어 내가 살 수 있게 되었는데?
여기서 못 살 것 같은데? <laughs> 가보자.
내가 여기서
가본다.
다 사본다. How much?
안 보여. 한번 입어놔 볼래?
How's the size? This is one thousand four hundred ninety. One thousand four hundred ninety pounds. Do you want another size?
No.
No problem.
가자 이제.
마음에 드는 게 없네. 사천칠백육십오 불. 빨리 나와.
해로즈 백화점이 근데 진짜 브랜드를 한눈에 볼 수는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좀 마음 먹고 왔잖아.
맞아, 현진이 어 그거 어, 여기 매장인가?
얼마를 쓰겠다 막 이런 건 있었는데 택도 없어.
잘못 들어왔나?
나가고 싶어.
어떻게 나가? 일로 가자. 앤틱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고 똑같은 말이에요? 여튼 그런 분들이 온다. 그리고 돈이 있는 분들은 진짜 돈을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. 우리는 나가야 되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지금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마지막 날인데 <laughs> 시간이 아깝다. 가봅시다.
야, 부자들 여기 다 모인 것 같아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첼시 옆이라 그런가 봐. 프라다 카페, 발렌티노 카페, 뭐 스포츠카도 엄청 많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다. 여기 소곤소곤 해야 된다며.
어우.
진짜 돈 모은 사람들 많다. 어, 뭐하고 돈 번 거야? 그러니까 차 대기하고 있고, 근데 대기한 차가 롤스로이스고 벤츠랑 비엠이 그냥 너무 귀엽다 여기는.
근데 만 육천 불을 한 번도 안 쉬고 먹었다. 맞잖아.
점심도 우리 마켓에서 먹어가지고 사서 먹어.
맞아.
이런 유리컵에 뜨거운 라떼 마셔보기 처음이야. 여기 지금 킹스로드에 있는 카페인데 저희가 라떼 하나랑 레모네이드, 이게 오 점 이오 파운드야. 이게 사 점 구오 파운드. 서비스 차지가 십이 점 오 퍼센트 더 붙었어요. 총 십일 점 사팔 파운드. 어, 만 구천 원 되네.
만 구천 원?
어. 이거 두 개 만 구천 원. 나는 괜찮을 것 같아. 아니면 S 입어볼래?
어.
이거 한번 입어놔 볼까?